자, 여러분, 선생님이 동영상을 열 개나 날려먹었습니다. 목소리 녹음이 안 되는지도 모르고 신나게 녹음하다가 음, 화가 나지만 다시 가겠습니다. 음, 간단하게 할게요. 음, 한 직선에 한 직선에 한 직선에 수직인 두 직선을 쫙, 쫙, 어, 얘도 쫙 끝까지 갈까? 수직인 두 직선을 그렸을 때 이 두 직, 요 두 직선은, 이 검은색 두 직선은 죽어도 아무리 가도 서로 안 만나요. 어, 안 만나. 이게 직각이야. 누가 봐도 직각이지? 이 각도기를 재고 해도 정확히 구십 도가 나옵니다. 이게 대봐, 대봐, 대봐. 아, 되려고 하는 사람 안 돼요. 되지 말고, 어, 믿어, 믿어야지. 어, 이거를, 이 상태를 서로 평행하다고 하고, 얘네 둘, 이 두 직선의 이름을 뭐라고 부른다고? 평, 행, 선. 평행선이라고 부릅니다. 얘네 둘 이름을 뭐라고? 평행선. 이 서로 만나지 않은 두 직선을 어떤 상태라고? 평행하다. 아, 잘 알았어요. 점점 동영상이 짧아지는구만. 좋아, 좋아. 어. 다음, 아, 이건 실제로 교실에서 더 이런 활동 저런 활동 해봐서 여러분이 잘 알 수 있도록 하고 다음 동영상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